어, 나, 나 이거 어디 갔어? 이거. 이거 맞아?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렇게 이제 자꾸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거 있잖아요. 어. 자, 실시간, 어? 어머, 실시간이다. 어머, 전화. 어. 자, 안녕하세요. 자, 여기는 킨텍스. 자, 식품산업대전 지금 박람회 현장입니다. 자, 강릉 장칼국수, 자, 브랜드의, 자, 만두 맛있죠? 자, 만두 관련해서 지금 저희가 지금, 어, 현장에서 지금 남은 시간 잠시 설명드리면서 라이브 방송 좀 앉아 해드릴게요. 자, 아직 한 분도 안 오셨네요. 자, 우리 방송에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볼까요? 자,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자, 장칼할배. 자, 장칼할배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래간만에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저희 강릉 장칼국수, 자, 장칼할배가 우리 만두를, 만두를 만들기 시작했죠. 작년부터. 작년부터 매장 전용 생필 수제 만두를 만들기 시작했는데요. 제가 현장에서 만두를 시식을 해드리고 우리 사장님들이랑 이야기를 하다 보면, 어, 만두 정말 맛있다. 우리 샵인샵으로 만두를, 어, 쪄서 손님께 팔고 싶다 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이렇게 여쭤봐요. 어, 혹시 그러시면 만두를 어떻게 찌실 생각이세요? 라고 하는데, 사장님들이 지금 사실 다들 어려우시잖아요. 어려우시니까 하시는 말씀이 그냥 끓이는 거, 물 끓이는 그 만두찜기 그거 해가지고 일단 좀 시작하려고요 해요. 제가 강릉 장칼국수 서울의 유명한 매장들을, 어, 똑같은 만두를 납품을 하면서, 자, 일반적인 끓이는 물 끓이는 거에서 만든 그 찜기하고 저희 이제 이렇게 스팀으로 만두 전문점에서 나오는 스팀 찜기로 해서 쪘을 때 나오는 만두에 대한 반응에 대해서, 어, 제가 모니터링 해본 결과 결과는 딱이에요.
그냥 싼 게 비지떡이다. 암만 똑같은 맛있는 만두지만 어떻게 찌느냐에 따라서 어, 고객들의 반응과 매출이 다르다라는 걸 제가 제 눈으로 직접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도 그러면 우리 사장님들이 저희가 만든 만두를 가지고 최대한 맛있게 쪄서 고객들께 접하면서 매출로도 뭔가 나름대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고자, 자, 여기 보이는 기계, 자, 컴팩트합니다. 자, 컴팩트하죠? 요 만두찜기 기계는 이건 아니에요. 만두찜기 기계는 특징은 다음과 같아요. 들어보시면, 자, 기존에 우리 만두찜기, 그죠? 많이 보셨죠? 그 다음에 그다음 일호선 패밀리의 저희 만두찜기. 자, 크게 차이점은 작동 방식은 스팀 분사 방식으로 동일해요. 보일러에서, 보일러에서 물을 스팀 보일러로 끓여서 그 스팀을 나오는 그 고압 스팀 열로 해서 만두를 익히는 방식은 똑같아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차이점이 나갑니다. 기존 업소용 만두찜기를 하실 때에는, 자, 삼상, 아, 단상, 삼상 어려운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돼요. 고압의 전류를 가지고 써야 되기 때문에 사실 전기세도 비싸지만 그거보다도 십 킬로와트, 십오 킬로와트 전기 승압을 하는데 사실 비용이 비싸요. 그러다 보니까 십 킬로와트를 승압할 경우에는 약 이백오십만 원 정도의 비용을 부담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아, 이것 때문에 공사비 들어가죠. 기계값 들어가죠. 어, 만두 샵이샵 하나 하는데 도대체 얼마만큼의 비용이 들어가는 거야. 마트 이런 부분들을 말씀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포기를 하셨었어요. 그러나 장칼할배 그대로 가만히 못 있죠. 자, 단상 삼 킬로와트면 일반적으로 물 끓이는 온열 주전자, 물 끓이는 기계 정도 수준이에요. 그 삼 킬로와트 수준으로 승압하지 마시고 비용 아끼시고 그대로 우리 전문 찜기에 플러그만 꽂아가지고 사용하실 수 있는 거예요. 자, 또 하나, 어, 만두 찜기에 물이 들어와야 되고 물이 나가야 돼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수도 배관과 연결이 기존의 제품은 필요하지만, 자, 급배수 시스템 저희는 필요 없어요. 자, 언제 어느 곳에나 홀이나 주방이나 어디에나 설치를 해도 급배수가 필요 없으니 공사비가 안 들어가겠죠. 공사비가 안 들어가요. 자, 설치 공간. 자, 사 점 오 미터, 팔 미터가 아니에요. 자, 사십오 센티미터예요. 가로 사십오 센티미터, 세로 팔십 센티미터 정도 공간이면 저희 이 제품 설치해서 전문, 전문 만두집 못지않게 제품 만들 수 있고요. 자, 공간이 너무 많은 공간들이 그래서 기존에 있는 공간도 없는데 활용하기가 되게 힘드세요. 자, 그런 자, 조리해 볼게요. 우리 찜판 하나 정도 네 판에서 다섯 판 정도 동시에 조리 가능하세요. 자, 이것도 일 구당 그러는데 우리가 뭐 다섯 개, 오 구까지는 필요 없겠죠. 그렇게 하시면 되고, 자, 비용 측면에서 보면 전기 승압비, 그 다음에 급배수에 대한 수도 배관 설비, 그 다음에 장비에 대한 비용 따지면 한 오륙백만 원에서 천만 원 정도 소요가 되세요. 저희는 샵인샵 전용으로, 샵인샵 전용으로 일오삼 패밀리 만두는 자, 전기 승압 비용 필요 없고요. 그리고 급배수 공사 필요 없으니까 이 부분은 사장님께서 세이브 하시는 거예요. 불필요한 돈을 막으시고, 자, 이 기계 비용만 이백만 원대, 지금 기본적으로 어, 하우징이라든가 이제 급수 내장 설비를 빼면은 이백오십만 원 정도, 이백오십만 원에서 옵션까지 하게 되면 삼백만 원이면 해결이 되세요. 그러나 맛은 전문식이 똑같고 적은 공간에서 효율적으로 사장님께서 샵인샵에 성공으로 안착을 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이걸 모처럼 준비를 했어요. 자, 좀 이동을 할게요. 자, 우리 저기 팀장님께서 지금 하시는 건 뭐냐면 요번에 개발된, 자, 지금 뭐 하시는 건가요?
네, 지금 물을 넣고 있어요.
<laughs> 자, 이 찜기는 어, 수조 탱크가 안에 내장이 돼 있어서 수도 설비 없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멍으로 해서 물을, 어, 물을 부어가지고 이렇게 충전을 해 놓으시면, 자, 이렇게 뚜껑 작업대를 넣고, 자, 만두판. 자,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자, 자, 이게 고압 스팀, 아, 뜨거라. 고압 스팀이죠. 자, 이걸로 지금 만두를 찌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손님 왔어요. 자, 손님 왔어요. 자, 우리 그러면은 연출을 제대로 해드려요. 자, 안녕하세요. 자, 어, 손님. 자, 만두 주문 들어왔어요. 만두 주문 들어왔어요. 자, 만두. 자, 우리 매장에서는 만두 준비하고 계시다가, 자, 놓고, 뚜껑 놔두시고, 그리고 레버 돌리고, 타이머 누르시고, 그 다음에 일하시면 돼요. 다른 일. 자, 스팀은 여기 쪄지는 동안, 삼 분 이십 초 동안 쪄지는 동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 이 찜기 삼 종은 전기 승압 공사 필요 없이 플러그로 작동해요. 자, 어디에 있는 게 돼지코 플러그죠? 콘센트에 플러그만 꽂으면 돼요. 네. 그리고 시작 버튼 딱 눌러놓으시면 이제 가열이 돼요. 가열이 되는 상태에서, 자, 온도가 압이 어느 정도 차고, 그렇게 되면 이제 작동 준비가 되겠죠. 작동 준비가 되고, 자, 손님이 오시면 만두판을 얹고 스팀 레버를 돌리고 타이머를 누르시면 작동이 됩니다.
사장님 유튜브 찍으시느라.
설명하면 되고요.
자, 이거는 하우징이에요. 하우징은 뭐냐면 이 기계는 전기라든가 배수시설이 상관이 없기 때문에
몇 분이라고 그랬나요? 냉동만두가. 아, 삼 분 이십 초?
네, 그래서 저희는 생기를 쓰고 있거든요.
홀이라든가 주방 어디에나 설치가 가능하세요.
근데 지금 간생이고 지금 이제 이거 저희가 소화공사하려면 제가 알기로는 소화보다 이상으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 홀에다 설치를 했을 때 스팀이 막 이렇게 나와요. 막 홀이 이렇게 나와. 이러면 어떻게 되죠? 아, 손님들이 좀 불편함을 느낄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소화공사 안 해도 되고, 보시면 이제 쓰는 있어요.
그러면 불편함을 어떻게 하냐. 이 하우징, 하우징 안에다 넣어놓을 경우에 스팀이 이 안에서 갇혀서 나름대로 이렇게 보관이 되는 거예요.
그냥 보시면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하나는 물 탱크 써서 하는 방법이 있고요.
음, 이렇게 이제 홀 전용으로 작업대 겸 하우징을 저희가 이제 스팀 전용 하우징을 갖다 준비를 했고, 자, 이 스팀이 지금 일 분 오십삼 초.
하나는 저기 안에다가 물을 내장으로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스팀기를 끼시는데, 이게 좀 다,
자, 마법의 스팀기예요.
잠깐, 근데 제가 궁금한 거는 생기를 쓰는 생 만두 기준이 아니라
자, 마법이라고는 뭐냐면 최고 재료로
네, 아,
냉동 만두,
만든 정성 들게 만든 만두.
냉동, 냉동도 가능해요.
자, 어디에서 결정된다?
냉동은 삼 분 이십 초로 걸리지 않나요?
자, 최고의 만두는 조리에서 결정됩니다.
아니요, 저희가 삼 분 이십 초를 할 때 밑에서 스팀 나올 때 제가 알기로는 냉동도 삼 분 이십 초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거 제가 만든 카페예요. 왜냐면 현장에서 암만 만두를 맛있게 만들어도 이 조리 하나에서 만두가 이렇게 떨어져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생지 쓰는데 이거는 지금 한 네 판 정도까지 가능하거든요.
매출이 안 나와, 매출이.
그리고 아까 어떤 분이 본인들은 지금 만두 두꺼운 거 한 열을 하신다고 하셨는데 저희가 제작해서 그런 것도 사이즈가 저희가 가능하고요.
암만 맛이 없는 만두도 사실 조리만 제대로 하면 손님들 입장에서는 우아해요. 예, 이런 부분들을 현장에서 느끼다 보니까 최고의 조리를 시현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개발하는 겁니다. 자, 시간 일 분 십칠 초 남았네요.
네, 알겠습니다. 판매 받았으니까 저 연락드릴게요.
네, 그리고 저희 사장님 명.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 킨텍스 식품산업대전 나왔는데 저 오늘 하루 종일 힘들어요. 저 혼자 떠들고 있어요.
아, 이거 오
여기가 제가 강릉, 고향이 강릉이잖아요. 네, 강릉에 이제 오월, 유월 정도 되면 단오제를 해요. 단오제를 하면 저처럼 이렇게 떠드는 사람이 수도 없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왜 일산 킨텍스에서 이 코로나 이 힘든 상황에서 아우, 우리 아까 어머님들도 쭉 왔다 가셨어요. 네, 만두 다 드려. 자, 우리 이렇게 만두가 자신 없으면 이렇게 안 해요. 자, 이 스팀기를 써서 맛있다라는 만두를 말로 할까요? 아니요. 말로 하면 절대 안 되죠. 자, 시식코너로 <laughs> 시식코너로 드시고 오면 돼요. 네. 자, 제가 매, 어, 유튜브 라이브 방송은 처음인 것 같아요. 어, 시간이 어, 십일, 십, 구, 팔, 칠. 야, 느낌 와요? 자, 과연 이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자, 다음 분들 볼게요. 자, 일하고 계시다가 알람이 울려요. 띠리리리리리리. 그러면 끄세요. 끄고 레버 잠그세요. 잠궜어요. 자, 그대로 손님께 손님께 만두 갑니다. 자, 손님! 만두 나왔습니다. 이야! 우와! 그죠? 육즙이 살아있어. 육즙이 살아있어. 우와! 어우, 어, 뜨거워서 안 되는데? 자, 만두 한번 볼게요. 자, 과연 전문 스팀 측에서 찐 만두를, 오, 오, 어, 뜨거워, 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젓가락 주세요.
자, 우리 오, 어, 피 엄청 얇아요. 엄청 얇아. 오, 오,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예, 육즙 살아있어요. 오, 저희 고기만두 정말 살아있는 분. 우리 저기 서림, 서림 대표님, 서림 대표님, 대표님, 대표님 잠시만요. 어, 뭐예요? 저기 팀장님, 대표님 시식 잠깐. 금방 나와서 그래. 제가 사실 오늘 시식은 안 되지만 특별히 한 분만 일 인을 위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시식 영상 나랑 아니야.
오, 아니 혼자 계시네. 자,
어, 딴 데.
네, 딴 데. 자, 우리 저희 좀 나름대로 살짝 돌아볼게요. 아, 근데 많은 업체분들께서 참석을 해, 참가를 해주셨어요. 예, 좀 더 한가한 편이죠. 자, 그리고 낮에 많은 분들이 다녀가셨어요. 어, 이제 많이 보시던, 그죠? 안녕. 이거 진짠가요? 먹어주셔야 돼요. 예. 자, 어, 케이에스피네요. 요즘 공장에서 이제 밀키트라든가 진공 포장 많이 하다 보니까 이게 더블 챔버 이렇게 예전에 이거 구매하려고 알아봤더니 엄청 복잡. 지금 이번 킨텍스 산업박람회전은 어떤 부분이냐면 다 식품 포장과 관련된 업체분들께서 많이 참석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좀 오른쪽에는 드라이스튜라든가 나름대로 식품과 관련된 부분들도 좀 더 있고요. 반을 나눠서 기계전, 그 다음에 여기 식품 관련된 산업. 일단은 뭐 벡스코라든가 나름대로 다른 데보다도 넓어서 좋아요. 공간도 널찍널찍하고 어, 좀 한가해 보이긴 하지만은 아마 지금 킨텍스 오셔서 둘러보시기에는 정말 이곳이 더 안전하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들 식사도 하셔야 되고 식당도 가시잖아요. 식당 가실 필요 여기가 오히려 더 한산하고 오히려 더 많은 것들을 이렇게 물어보고 체험할 수 있는 좀 기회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아까 그 매장에서 어, 상담 오신 분이 몰래 시식을 하세요. 몰래 시식.
얘기를 드려도
자, 상담 과정 잠깐 한번.
대부분 이렇게 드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해외에서 이렇게 부스 해놓고서 해보고 싶다고 막 말씀하셨거든요. 제가. 그 사장님이세요.
네.
네.
어떤 거를, 어떤, 네.
아니요, 저희가 그 무인마켓 같은 거, 어, 편의점 같은 걸 하는데 편의점 내지는 뭐 학원가나 이런 데 오면은 매장 같은 데 애들 만두 좋아하니까 근데 근데 가능한가요?
아, 네. 음, 지금 무인 매장인가요?
무인 매장도 가능하고 이런 편의점이나 학원가 같은 데 이렇게 돼요.
네. 그렇죠. 자, 이 부분은 전문적으로 만두를 하시는 분은 승합공사라든가 주방이라든가 이런 게 설비가 다 필요해요. 그죠? 근데 저희가 이거 만든 거는 어느 곳에나 설치를 하셔서 그냥 전기 코드만 꽂으면 예, 전문점처럼 하실 수 있게끔 해놓은 거기 때문에 일단은 이런 이제 재료하고 쓰는 정도의 그런 거는 이제 인력은 필요하세요. 셀프로 할 수는 없고, 네, 셀프로 할 수는 없고, 그런데 이제
셀프는 안 되는데 편하게
자, 보시면 사장님 여기 보세요. 일단은 그냥 전기 코드만 꽂아요. 그리고 물은, 물은 물통 그 집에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기다 보세요. 물을 충전을 해요. 안에 물통이 있어요. 물통이 있으니까 이렇게 놓고 만두 한 판, 어, 하고 이제 만두라고 하면
음,
이래놓고 타이머 이렇게 있으면 돼요. 이게 이제 만두 압이 큰 걸로.
여기는 만두도 같이 하시는 거예요?
아니, 이제 만두도 저희가 이제 만두 공장도 직접 운영해서 저희 브랜드 만두, 장칼 손만두 만두.
아니요, 만두
네.
만두도
두 개 잠깐 보세요. 이게 또 오셔서 이제 시간 거의 다 됐으니까 아, 대표님?
사장님 명함 이거예요?
어, 잠깐 보여요. 예, 예, 네. 오셔가지고 저거 하면 어차피 이제 저희 만두가 유명한 만두예요. 그, 그 박사 김선생 출기에 저희 만두가 들어가서 갈비만두 참신하고 있고, 어, 그 가격도 보고, 아니, 진짜. 네, 아니, 아니, 맛보시면 돼요. 네. 저희가 제품에 자신 없으면 음. 먹는 거 찍으면 안 돼. <laughs>
주제별 상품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금일 전시회 종료 시간은 오전 다섯 시입니다. 참관객 여러분께서는 다섯 시까지 관람에 나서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스티로폴 포장용기 있잖아요. 이거 딱 대고,
금일 전시회 종료 시간은 오후 다섯 시입니다.
음, 그죠?
참관객 여러분께서는 다섯 시까지 관람에 나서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어마어마한 거예요. 만두 하나, 하나, 하나 이렇게 해야지 답이 안 나와요.
감사합니다.
네. 네. 편하게 전화 주세요. 네. 인사드세요. 다 챙겼어요. 자, 보셨죠? 이제 오신 분들도 사실 샵인샵 그리고 또 무인 매장이라든가 아니면 무인 매장으로 안 되니까 결국은 어, 본인이 그냥 직원 한 명 두고 운영할 수 있는 작은 규모의 매장을 조금이라도 여기에 들어갈 수 있냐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어, 그런 부분들 만두 기계와 세팅과 찌는 그런 방식을 보여드리고, 아까 제가 이제 포장 부분 아까 설명드렸어요. 자, 만두가 다 쪄졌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만두가 다 쪄졌어요. 만두가 다 쪄졌으면 띠링 끄고, 그리고 자, 만두 포장한다 그러면은 여기 포장 트레이 있죠. 포장 트레이 놓고, 자, 놓고 포장 트레이에서 이렇게 딱 해놓고 뚜껑 딱 덮고 고무줄 쫙 해서 여기요. 쉽죠? 아야, 아야. 이건 아까 여-, 테스트한 거예요. 테스트한 거. 요거 좀, 어우, 더워. 자, 오늘 지금 오늘 첫날인데 업체 관련 업체분들께서 많이 오셨어요. 참가하신 분들 이제 저 이제 동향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런 부분들을 보시기 위해서 이제 많이 오셨는데, 지금 어디에나 이제 박람회에 가장 그 아이템과 좋게 이제 많은 그 인건비를 들이지 않고 이제 작은 그렇게 좀 시작하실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 조리기구들을 찾으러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시면 어 저희도 이거 진행을 하지만 딱 드리는 말씀은 그거예요. 자, 모두 이렇게 하지만 어차피 고객의 입맛은 정확합니다. 고객의 눈높이는 정확해요. 암만 좋은 재료를 한다 하더라도 어떻게 조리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매출이 달라질 수 있고, 그리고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그 조리에 대한 부분도 고객에게 어필할 수 있는 어떤 퍼포먼스도 같이 곁들여지면 정말 어 지금 뭐 힘들다고는 하지만 그 힘든 이 시기에 정말 아시죠? 어두운데 혼자 칼라 제대로 된 색을 내시면서 고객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고객님들의 사랑을 받는다는 건 뭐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그래도 매장의 매출이 그래도 확보된다라는 거죠. 자, 우리가 내일 그러면 다시 한번 또 라이브 방송 한번 또, 어, 보내드리면서 내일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장칼할배였습니다. 된 거 맞아? 몰라. 하면